17일 월요일 오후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ESG 경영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었는데요. 이 시간에는 지속 성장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국제표준에서는 지속 가능 경영에 대해서 총 16가지로 지표를 나눠놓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지속가능 경영이란 무엇인가? 조직이 지속적으로 존속과 성장을 최상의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을 지속경영이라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세계가 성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것을 저는 검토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서 경영에 대한 패러다임이 변화가 있지 않으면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언제 어떻게 변화를 줄 것이냐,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는 존재 이유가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는지도 파악해 볼 필요성이 있는 거고, 세 번째는 가치를 제고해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내용이 전원 참여가 있어야만 가능하다고 보여지는 거죠. 지속 가능 경영에 대한 패러다임이 어느 주관자에 의해서만 이루어진다면 그것은 변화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ISO 50001에서는 지속 성장 가능하도록 우리가 늘 가르치고 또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내가 어떻게 변화하고 어떻게 실천하는지에 대해서 노력해야만 됩니다.